벌레가 반겨주는 풍경입니다. 바람이 잔잔하니 좋네요. 정원 풍경. 참, 너무 예쁘다. 불회사에 왔습니다. 동백나무와 봄꽃으로 유명한 사찰입니다. 초입부터 참 아름답다 이런 생각이 드는 곳이네요. 저 옆으로 우와, 숲도 너무 예뻐요.
에이씨, 띄워주고 있다. 나가라.
차라라 차라라 일반 장승이라고 하네요. 뭔가 다른 곳과는 다르게 돌덩이로 되어 있어서 색다르게 느껴져요. 그리고 장승 느낌 <laughs> 외모도 다르죠. 어? 길이 굉장히 예뻐요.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그런 공간이에요. 나무가 굉장히 커요. 호수.
아, 고기구나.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지금.
인천 가는 여자가 아니다. 역시 촌여자다.
이런. <laughs> 멋있다. 자잘한 포인트들, 감상 포인트. 저 너머로 큰 절이 보여요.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공사 차량들이 많이 보여요. 이곳은 사천왕상이 아니라 도네요. 산세가 예뻐요. 꽃도 꽤 피어 있어요. 는 많이 하니까 정보 같이 안내해주면 좋을 것 같기는 해.
올라가거라.
아, 멋있다. 약속타임인가요?
네, 기념 약속합니다.
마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laughs> 시원하십니까?
네, 아주 좋습니다. 하나 더.
약수물이 떨어지는 곳에 있는 이 식물은 뭘까요? 옛날에 불의 옥잠 키웠었는데.
응, 똑같이 생겼는데?
불의 옥잠이군요. 느낌.
절 뒤편으로 동백나무가 가득 피어 있어요. 숲 가는 길. 꽃이 생각보다 눈에 안 띄는 것 같아. 분명 많이 피어 있기는 한데 약간 덩굴로 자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홍백숲 가는 길. 나무의 꽃보단 바닥에 떨어진 꽃들이 더 많습니다.
정말 떨어졌네.
꽃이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예쁩니다.
저기 올라타기 힘들겠지, 이 층인가?
음. 전에 갔던 그 동백나무 숲은 많이 피었을라나?
많이 했지? 거기 되게 큰데.
여기는 꽃 만개를 기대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많이 진 느낌이야.
예.
위쪽으로 좀 많이 보이는 편입니다. 바람이 잔잔히 불어오니 좋네요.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공사 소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예쁩니다. 예쁘다. 꽃이 날리고 있어요. 바람이 굉장히 기분 좋게 부네요. 그러게, 보기보다.
와, 여기 배꽃이 있어.
벚꽃이야?
배꽃. 배꽃.
배꽃.
저건 벚꽃.
꽃. 저쪽으로는 벚꽃이 피어 있습니다. 목련도 감상할 수 있어요. 저기 범종각 반짝반짝하니 예쁘네. 이 꽃이 펴야 더 화사하고 생동감이 넘치는 건 맞아.
붕어, 양. 붕어, 양.
어, 그렇네. 산책하듯 걷기 좋은 길. 네, 혼자. 잘 감상하고 갑니다.